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음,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에이, 깜짝이야. 네.
자, 다들 들었지? 하면 된다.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합니다. 간다고요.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후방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기다리고 있어.
이 행성은 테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탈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됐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네, 네, 알겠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아, 실시. 예, 대장. 알았다. 명령 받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중상인가요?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구나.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의사가 왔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자, 다들 들었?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스템 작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언제든 좋습니다. 자, 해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경고.
야, 빨리 빨리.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죠. 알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아!
지원 바란다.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간다고요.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이번엔 확
계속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
신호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야, 빨리 빨리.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알았다, 오바.
저 부드러운 남자는
자, 다들 들어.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다음은 누구니? 물론이죠. 감 잡았어. 갑니다. 간다고. 야, 빨리 빨리. 실시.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반 이상 모았군.
앞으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너 그렇지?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긴장 풀자고. 물론이죠. 예, 대장.
자, 다들 자, 빨리 빨리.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예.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기다렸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실시. 감 잡았어. 굉장하군요. 명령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자, 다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뭐든 말해요, 베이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실시. 기다렸습니다. 감 잡았어. 알았다, 오바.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하군요.
통신 개시.
무슨 일이죠? 라자.
아이고, 나 죽네.
출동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하면 된다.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예, 대장님. 잘 됐군. 다음은 누구니?
마음대로 하.
자, 다들 들었지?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긴장 풀자고 친구들. 좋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하면 된다. 잘 돼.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 잡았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들. 실시. 야, 빨리 빨리. 한판 붙어볼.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맡겨주십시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예, 대장님. 잘 됐군. 네, 네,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바. 야, 빨리 빨리. 절 뭘로 보십니까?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시. 굉장하군요. 명령 받았습니다.
뭔 일 있어요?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알았다, 오바. 하면 된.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야, 빨리 빨리.
라자.
자, 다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간다고요. 물론이지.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이, 깜짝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굉장하고. 아, 감 잡았어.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 대장님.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그렇게 하죠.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알았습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잘 돼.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대장님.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자, 다들
계속하세요.
절 뭘로 보십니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오바. 맡겨만 주시지요. 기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물론이죠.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대장님. 긴장 풀자고, 친구들. 예, 네, 다음은 누구니? 실시.
의사가 왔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을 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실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 모두 처치해라.
붙어볼까, 애송이? 맡겨만 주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절 뭘로 보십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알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예, 대장님. 물론이지요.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